안녕하세요, 상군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건에 맞는 합계 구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UMIF와 SUMIFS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SUMIF 같은 경우는 인수가 세 가지입니다. 조건 범위, 조건, 더할 범위. SUMIFS 같은 경우에는 계산 범위가 앞으로 나오죠. 그래서 더할 범위, 조건 범위 일, 조건, 조건 일, 조건 범위 이, 조건 이, 뭐 이렇게 쭉 다중 조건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범위는 항상 동일 범위로 지정이 되어 있어야지 오류를 범하지 않습니다. 자, SUMIF 바로 적용해 볼게요. 자, 이 표에서 구매처를 조건 범위로 할 거고요. 자, 조건은 구매처가 되겠죠. 그래서 수량을 합산할 예정입니다. 자, SUMIF 함수 라이브러리에서 더블 클릭해서 불러오고요. 먼저 조건 범위가 되겠죠. 조건 범위를 지정을 해준 다음에 에프 포를 이용해서 절대참조로 바꿔주고요. 자, 콤마 그리고 조건. 자, 두 번째 이제, 아, 세 번째 인수는 수량 범위가 되겠죠. 이 부분도 에프 포로 해서 동일하게 적용을 한 다음 괄호를 닫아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구매처별로 해서 합산 수량을 불러올 수가 있죠. 자, 이거를 한번 합산해 보면, 자, 삼만 팔천이 지금 돼 있네요. 자, 이 부분도 한번 합산을 해보면 삼만 팔천 이상 없이 데이터를 가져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미드 함수하고 SUMIFS를 응용해 볼게요. 자, 지금 표에는 에이에이에이 해가지고 이렇게 구매처가 지정이 돼 있는데, 내가 조건으로 가져가야 될 인수 부분이 이렇게 상군 에이에이 해가지고 혼합이 돼 있다고 하면, 뭐 이걸 텍스트 나누기로 해서 아니면 텍스트 함수를 이용해서 분리를 해서 하는 한 방법도 있지만, 바로 어, SUMIF 함수에 적용을 해서 어, 데이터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자, SUMIF. 자, 똑같이 조건 범위를 구매처로 놔주고요. 에프 포로 절대 참조로 온 다음에 이 조건이 되는 두 번째 인수에다가 미드 함수를 넣어줍니다. 그래서 자, 찾을 문자열 첫 번째 인수죠. 미드 함수에. 그리고 찾을 문자열의 첫 위치 하나, 둘, 세 번째. 자, 지금 세 개를 끌고 올 거니까요. 추출할 문자수 세 개. 자, 이 상태에서 콤마 그리고 SUMIF의 마지막 인수 수량 범위가 되겠죠. 이 부분이 더할 범위가 되는 겁니다. 자, 절대 참조로 에프 포로 바꾸고요. 가로 닫고 엔터. 자, 지금 이렇게 하니까 동일한 결과물이 나왔죠. 자, mid 함수로 해서 조건을 적용을 해서 지금 기준, 어, 조건이 바뀌었더라도 동일한 조건으로 해서 값을 불러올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응용을 해서, 어, 다른 함수를 병합을 해서 응용을 해서, 어, 계속해서 연습을 해야지 함수를 적용하는 방법이 훨씬 더, 어, 업그레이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SUMIFS를 알아볼게요. SUMIFS 같은 경우에는 다중 조건을 이룰 수가 있는 거죠. 자, 구매처와 품목 두 가지 기준으로 해서 수량을 더해서 가져오겠습니다. 자, SUMIF. 자, SUMIFS 같은 경우에는 먼저 첫 번째 인수가 더할 범위가 되겠죠. 더할 범위, 수량의 부분을 더할 범위로 놓고요. 에프 포로 해서 절대 참조로 바꿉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조건 범위 일이 되겠죠. 조건 범위 일은 구매처가 되겠고, 에프 포, 그 다음에 조건. 자, 두 번째 조건 범위 에프 포 조건. 자, 그리고 가로 닫고. 자, 이렇게 해서 값을 불러오게 되면, 자, 지금 구매처가 에이에이면서 화장지. 자, 컨트롤 쉬프트 엘. 구매처가 에이에이에이면서 화장지. 지금 구매처가 에이에이면서 지금 두 개가 나오는데요. 두 개의 합산값 이천이 나오겠죠. 자, 지금 제대로 값을 불러왔습니다. 자, 이렇게 SUMIF하고 SUMIFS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실제로 업무에서 많이 활용되는 함수니까요. 꼭 익히셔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